이건 트램폴린인가요?
네. 해볼래요?
아니요. <laughs>
해봐요. 얼마나 재밌다고요. 아주 쉬워요. 자, 어서 해봐요.
어, 아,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자, 한번 하면 정말 내려오기 싫을 거라고요. 아주 쉬워요.
<laughs> 아, 이 집에 포도주 있어요?
자, 우선 신발을 벗으세요.
난, 아, 난 포도주 마시면서 조용히 얘기를 좀 나누고 싶.
이런 구두를 신고 어떻게 합니까? 자, 벗어요. 자, 이쪽 발도요. 네, 됐습니다. 자, 됐어요. <laughs> 아주 쉬워요. 자, 우선 공들을 낮추고요. 이것도 치우고, 이거. 에이.
어, 됐어요. 난 그냥 보기만 할게요.
자, 올라와요. 해봐요. 재밌어요.
어,
자, 내가 도와줄게요. 아, 됐어요?
어, 도와줘요.
아, 알았어요.
네, 좋아요.
어. 자, 어, 네. 네. 됐어요. 뛰어요.
뛰라고요?
네. 점프.
아, 되죠? 아, 이제 목 좀 마시죠.
아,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높이 뛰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서서 하늘 높여. 자, 자, 해봐요. 탄력을 이용하면 높이 뛸 수 있다고요. 해봐요.
되죠?
어휴, 그게 뭐예요? 내가 같이 해줄게요.
아우, 자, 아,
내가 하는 대로 따라해봐요. 자, 이렇게 뛰는 겁니다. 자, 이렇게요. 그렇죠. 이렇게 뛰기만 하면 돼요. 어때요? 쉽죠? 그렇죠. 그렇죠. 됐어요. 됐어요. 어? 예. 자, 자. <laughs> 쉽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어!
<laughs> 우와, 어, 잘하네요. 아, 좋아요.